세미야, 나, 나 얘 원래 어제 내가 치료해 준다고 했거든?
언니 그거 바구니 챙겼어요?
어?
목욕 바구니.
아니, 얘 어디로 보낸다고 했지? 지금?
야생동물센터.
어제, 어제, 어제 안 받아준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? 거기가? 다른, 다른 센터 아닌가?
야생동물보호센터예요.
어제 어디 물어본 건데?
어제 어제 안 물어봤는데.
아, 어제 물어본 거 아니었어요?
아, 어제 검색해봤는데 유해동물 받아준다고 하고 그 방생시키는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.
아, 검색한 거야? 아, 음. 아, 방생하면 안 되는데. 얘, 얘 집이 여기인데. 멀리 데리고 가면은 얘 엄마, 아빠, 형제끼리 다 여기 있는데?
가자, 가자.
얘 좀 있으면 예산 간대.
언니 안 갈 거야?
갈 거야.
언니 그러면 언니 택시 타고 갈 거야?
아니, 나 얘, 얘 보고 갈 거야. 얘 좀 있으면 내가 오면은 예산 갈 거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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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엄마야. 엄마. 깜놀. 안녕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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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여. 낯가리네. 이따가 그 센터 사람 오면 알려줘요.
가자 언니.
안녕? 얘 나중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저희가 두- 가서 어, 검사 다 해보고 뭐 이상이 없으면 잘 회복해서 돌아가도록 하고 이상이 있으면 저희가 최대한 가능한 선까지 어, 고치려고 노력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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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, 얘, 얘, 얘 다리 지금 끊어진 것 같아요. 부러졌어요. 예.
어떻게 발견하셨어요? 어디서?
뒤에, 뒤에 마당에서.
여기 카페 뒤쪽이요?
예.
아, 아하. 그냥 목 말고 있어서
그 까치, 까치, 까치가 쫓,
같이 괴롭히고 있었어요.
까치가 쪼고 있... 아, 그래요?
네.
여기 뒤편 마당에서
예.
근데 이미 다치고서 같이 괴롭힌 것 같은데.
까치가 배... 아, 그래요?
음,
알겠습니다.
네.
물만 주신 거죠? 다른 거 어떤 거 주셨었어요?
밥 줬었어요.
앵무새 모이 줬는데 안 먹었어요.
안 먹었어요?
아, 찌끔 먹지 않았어?
좀 먹으려 했어요?
좀 먹었어요.
음.
어제. 어, 보니까.
아, 언제 맨 처음 발견하셨어요?
음, 어제요.
어제요?
음.
어제 발견해서 바로 잡으신 거예요? 아니면 바로 잡았고 오늘까지 데리고 있으셨던 거예요?
예, 바로 잡았어요. 예. 네, 네,
알겠습니다.
네.
제가 가서 잘 보고 혹시 이거 필요하실까요?
안녕. 아니, 아니요. 필요 없어요.
괜찮으세요?
예. 얘 뭐 깔아줘야 되나? 얘, 얘 못 쓰는데. 잘 치료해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숫자 또 까먹었다. 이게 육구육팔육? 육구육팔육? 다 봐야겠다. 예전에 카스테리안 눈에 잘 안 들어왔는데 요즘 또 잎이 큰 거 보니까 또 이쁘대요. 예전에는 안 이쁘다고 생각했었거든요. 무늬가 이뻐서 이뻐 보이는 건가? 아무튼 무늬가 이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세 개 사왔어요. 위시본 요즘 인기 별로 없거든요. 근데 얘도 무늬 좋아서 그냥 사가지고. 스켈레토키? 스켈레토키? 스켈레토키. 언니 안녕. 안녕. Hi. 어메. <laughs> Hi. 이뻐서 샀어요. 이뻐서.